또 한번 우리 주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에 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더 주님 앞에 찬양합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에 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의 삶이 참으로 흑암과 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의 빛을 체험하며 주님의 기쁨을 맛보, 맛보게 되는 그런 순간들도 많이 있지요. 음. 오늘의 묵상도 역시 그런 묵상의 시간이 되게끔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늘에 미리 맛보는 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 세례 요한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제 태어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받은 사명을 생각하고 싶어요. 세례 요한이 받은 사명. 그 사명을 생각할 때 세례 요한이 태어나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되는데요. 엘리사벳이 이제 마리아와 함께 삼 개월 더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이미 육 개월 임신한 후 마리아가 나타났는데 삼 개월 더 있었으니까 마리아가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 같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죠. <laughs> 있었겠죠. 근데 마리아만 세례 요한이 태어나는 것을 목격한 것이 아니라 그때에 본 많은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고 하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은 요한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근데 그들이 그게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아무 친척도 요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는데 사가랴에게 물어보자 그랬습니다. 사가랴는 자기 아들이 자기의 이름이, 이름 있는 것이 좋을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뭐 저도 뭐 아들이 있었으면은 제 이름을 주기를 원했겠죠. <laughs> Anyway, 그 심정을 이해하는데 사가랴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가랴는 이때에 믿음이 없어가지고 천사가 말하지 못하게끔, 못하게끔 했거든요. 그래서 말하지 못하, 못하는 상황에서 뭘 쓸 것 좀 달라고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그렇게 썼어요. 그게 믿음의 표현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냥 특별히 요한이 좀, 음, 아주 그냥 괜히 늦게 난 늦둥이가 아니고요. <laughs> 늦둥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시인하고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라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바로 전에 가브리엘이 만났을 때 아이의 이름은 요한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브리엘을 통하여 받은 하나님이 주신 그 메시지를 인정하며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다음에 입이 열리고 사가랴는 이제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찬양 가운데에 세례 요한의 사명이 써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어요. 칠십육 절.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아멘. 이 구원을 알게 할 것이라고, 이 구원을 소개시켜 줄 것이라고, 이 구원, 이 구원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가 이루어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성취하시는 것이에요. 여호와가 오는 것을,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예비하는, 소개시키는 일을 역할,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오케이? 이 복음을 소개시키는 것.
Alright. 여기 내용을 보면은 그런데 이 찬양 가운데에 예수님이 이루어 주시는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복음을 생각할 때는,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을 생각할 때는 그냥 용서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그리고 어느 정도 한 나라를 가게 해주는 그런 표, 네? 표권. 그렇지만 주님은 표권이 아닙니다. 물론 용서를 해주시지만 그것으로 복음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찬양 가운데 여러 가지가 적혀 있습니다. 제가 보는 주석 가운데 이런 내용이 써 있더라고요. 그 찬양 가운데, 사가랴의 찬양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심. 육십팔 절. 우리의 원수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심. 칠십일 절. 예전에 주신 그 모든 약속을, 약속을 이루어 주심. 칠십이 절, 칠십삼 절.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주님을 섬기게끔 해 주시는 것. 애굽 땅에서 구원해 주신 것처럼 칠십오 절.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심. 칠십칠 절. 캄캄한 가운데, 캄캄함 가운데에서 빛이 나가게 해주시는 것 칠십구 절. 그리고 모든 평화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 역시 칠십구 절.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그 긍휼과 함께 복음의 은사, 복음의 축복, 복음의 기쁨, 그 복음을 체험하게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 분명히 복음이라는 것은 그냥 용서만이 아닙니다. 하늘나라를 가는 표권만은 아닙니다. 모두 그 모든 것이 그 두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지만 훨씬 더 큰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의 용서, 하늘나라 가는 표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삶이 그 자체가 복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삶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복음의 삶이 바로 주님 안에 사는 삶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에게는 이 복음을 소개시켜 주는 그런 역할, 그런 사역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구원을 그냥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아들이게끔 요한이 소개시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어떤 면으로는 더 큰 은사를, 더 큰 사명을 우리가 받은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여러 가지 성경 공부와 또 여러 가지 사역 서로 겸, 권면하고 사랑을 베풀고 있지 않습니까? 사회에 나아가서 그것을 하려고 푸드 팬트리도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도 역시 우리는 세례 요한과 같이 오실 주님을 소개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신 주님을 <laughs> 오실 주님을 소개하는 것보다 오신 주님을 나누어 주는 것이 훨씬 더 큰 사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특권을 받은 우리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마음껏 그 특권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 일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함께 담대히 이 일에 <laughs> 덤벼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세례 요한을 통하여 세례 요한이 길을 예비해서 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 요한과 같이, 그렇지만 세례 요한은 미리 오실, 미래에 오실 예수님을 소개시켰지만 우리는 이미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직접 맛보고 함께 나눌 수 있게끔 해주셨으니 더 이 특권 의식을 갖고 최선을 다하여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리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을 보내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자 일으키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우리 마음속에 밝게 빛나는 주를 향한 사랑 빛이 있네. 그 빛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 응답하시리. 신실하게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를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